사 대 천왕이라 불린 가수 현철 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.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.
손대면 톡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.
봉선화 연정 등을 부른 현철 씨가 향년 팔십이 세 일기로 별세했습니다. 가요계에 따르면 고인은 지병이 악화돼 어젯밤 서울 광진구의 병원에서 숨을 거뒀습니다. 천구백사십이 년생인 현철 씨는 천구백육십구 년 가요계에 데뷔해 오랜 무명 생활을 보냈는데요. 그러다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 히트곡 앉으나서나 당신 생각, 사랑은 나비인가봐 등을 발표했고 천구백팔십구 년과 천구백구십 년 이 년 연속 케이비에스 가요대상 대상을 받았습니다. 현철 씨는 수년 전까지도 꾸준히 무대에 올랐지만 이천십팔 년 경추 디스크 수술을 받은 뒤 회복이 더뎠다고 알려지는데요. 때문에 이천이십 년 방송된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이 고인의 공식적인 마지막 방송이 됐습니다.